제 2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, 내 음식인 화제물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의 삶과 내게 바칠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1년 되고 흠 없는 순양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되 어린 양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또 고운 가루 십 분의 일 에바에 빠아낸 기름 사 분의 일 흰을 섞어서 소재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신의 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며또그 전제는 어린 양한 마리의 사 분의 일 흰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죄의 전제를 부어드릴 것이며 해질때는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재와 전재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재로 드릴 것입니다 안식일에는 일년되고 흠 없는 순양두 마리와 고운 가루 0 분에 의해 기름 섞은 소재와 그 전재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번제와그 전재 외에 매 안식일의 본전이라 초하루에는 추송아지 두 마리와 순양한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매수 송아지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삼의 기름 섞은 소재와 순양 한 마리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이의 기름 섞은 소재와 매 어린 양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의 기름 섞은 소재를 참기로운 번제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 그 전제는 수송아지 한마리의 포도주 반신이요. 춘양 한 마리의 3분의 1 신이요. 어린양 한 마리의 4분의 1 신이니, 이는 1년 중 매월 초하루에 번제며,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순염소한 마리를 속죄죄로 요하께 드릴 것이니다 첫째 달 14째 날은 요하를 위하여 지킬 6월절이며, 또그달 15째 날부터는 명절이니, 이래 동안 무겨봉을 먹을 것이며, 그 첫날에는 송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순양 일곱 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한 마리에는 십분의 삼이요 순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를 드리고 어린 양 일곱에는. 어린 양한 마리마다 1 0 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념소한 마리로 속죄죄를 드리되 아침에 번제, 곧 상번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일회 동안 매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의 음식을 드리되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드릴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칠칠절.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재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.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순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한 마리마다 1 0 분의 3이요 순양 한 마리는 1 0 분의 이요. 어린양 일곱 마리는 어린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춘념소 한 마리를 드리되 너희는 다흠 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